그래서 오늘부터 2010년도 기출문제를, 문법 기출문제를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죠? 국가직 문제다, 그죠? 국가직 문제 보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다, 그죠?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죠? Look forward to 다음에 항상 뭐 씁니까? Ing를 쓰고, ing를 쓰지 않으면 뭘 쓴다? 명사를 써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명사 썼으니까 이거는 맞는 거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죠? 과거죠? 지금 여기가, 그죠? 시제일치에 맞춘 거다. 여기에 과거니까, 그죠? 과거, 과거, 시제일치를 맞추었네요, 그죠? 그 다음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몇 번 강조한 거잖아요. 여기 콤마가 있고 그 다음, 그죠? 이렇게 나왔죠. 분사구문이. 그럼 뭡니까? 콤마 반대편으로는 이 I가 주어가 될 것이고 I, G가 하면 뭘 쓰고? Ing를 쓰고 I가 되어지는 거면 pp를 쓰는 거죠. 해석하면, 그죠? 내가 고려하는 거죠. 내가 뭐라고 알고 있다. 그러니까 뭐다? consider가 아니라, 그죠? ing, considering으로 써야 되겠죠. 답은 뭐가 된다? 3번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죠? 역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말이다. 그죠? 뉴욕의 크리스마스는 뭐 특징되어진다. 많은 영화에서, 그죠? While 나왔죠. 그죠? 이 또, 자, 동안에란 말을 쓰는 경우죠. 영어의 동안에는 몇 가지 있죠? 세 가지가 있죠. 그죠? 하나가 뭐고, 하나가 while이고, 또 하나가 뭐다? during이고, 또 하나가 뭐다? for가 된다. 그죠? 얘는 어찌 된다? 숫자가 나와야 되고, 얘는 숫자가 안 나오고, 요거 뒤에는 뭐가 나온다? 명사나, 그죠? 명사 구가 나와야 된다. 그죠? 그다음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나 ing를 쓰는 경우다. 그죠? 이런 규칙이 있죠. 그죠? 그럼 보시면, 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죠? 여기 보시다시피 while이 왔는데, 그죠? 이렇게 숫자가 없는 명사가 나온 거니까, 그죠? during을 써야 되는 건데 while 썼으니까 답은 바로 1번이 되겠네요. 그죠? 콤마 뒤에 관계대명사 which 맞고요. 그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맞고요. 그죠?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옳지 않게 영작한 거죠. 영작 문제가 아니고 뭐랬습니까? 이거 다. 그죠? 그렇죠. 영작의 탈을 쓴 뭐가 된다? 문법 문제다. 그죠? 여기 보시면, 그죠? 틀린 거니까. 세 번째 보세요. 사업에서 신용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죠. 그죠? 모든 것은 사업에서 중요하다. 신용만큼. 그죠? 신용만큼, 신용이 제일 중요하다. 신용만 없다니까 뭐다? 이 everything이 아니고 뭐쓰다? nothing이라고 써야 되겠죠. 그죠? 없다. 기억 간단하게요. 지금 여기 부정이 나왔으니까. 부정은 나와 있는데 부정 안 나왔으니까 그냥 답은 뭐가 된다? 그렇죠. 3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역시 가장 옳은 거네, 이거는. 그죠? 가장 옳은 것. 우리가 작년에 아파트를 구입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까. 이 말 자체는 물어보는 게 아니고 좋다. 그죠? 좋을 텐데 이 말이겠죠. <laughs> 좋을 텐데, 그죠? 이 좋을 텐데가 뭐가 된다? 현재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구입했더라면 뭐가 된다? 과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게 뭡니까? 가정법에서, 그죠? 가정법에서, 그죠? 뭐가 되냐면, 그죠? 가정법이 어떻게 된다? 그죠? 여기 현재 뭐만 좋을까 하면 I wish를 쓸 거 아닙니까? 그죠? 요 I wish 부분에는 뭐가 되고, 그죠? 직설법 바로 쓰는 거잖아요. 현재 쓰면 돼요. 그러니까 I wish를 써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 좋았을 텐데가 뭔가 과거니까 뭘 써야 된다? 시제상으로, 그죠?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 되니까 과거 완료인 거, 그죠? had purchased니까 교집합은 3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3번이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